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HLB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HLB 역시나 자, 5일선에서 이제 급등을 만들면서 오늘 3.96% 올라갔다가 또 꼬리를 만들고 내려왔는데 아주 그래도 그림이 나쁘지가 않죠. 자, 지금의 이제 일봉상의 이 추세가 아주 야물딱지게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를 우상향, 그죠? 급락 이후에 개미 털고 나서 다시 우상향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항대를 단계적으로 뚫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삼각 수렴의 끝자락에서 이제 돌파하면은 급등이 나오면서 자, 52,500원대 그리고 54,000원대 한번 찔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찔러주고 나서 꼬리를 만들고 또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한 번에 돌파하기 위해서는 세력이 의도적으로 올려야 된다는 거. 그래서 단계적으로 이제 꼬리를 만들 수 있는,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가격적으로 누를 수 있는 그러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의 흐름을 잘 지켜줘야 됩니다. 일봉상이죠. 근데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 5일선, 그럼 또 이렇게 빠지면서 말씀드렸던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림, 요거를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알고 맞는 것과 이러한 흐름을 모르고 맞이하는 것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계속 분석을 해드렸죠. 소림사에서 계속 분석해드렸고, 지금 이제 만약에 여기에 있는 구간에서 점핑을 하게 된다면은 이제 단계적으로 52,500원대 그리고 4,000원대 여기서 윗꼬리가 나오면서 자, 이런 식으로, 예, 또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가 있겠죠. 꼬리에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튕겨 올라갔을 때 꼬리에 주의를 해야 된다. 단기적인 매매 관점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봉을 보면요. 자, 5분봉의 흐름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전에 강하게 상승을 시켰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횡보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튕겨 올라갔을 때 5만원대를 강하게 뚫어준다. 5만원대 강하게 뚫어주면은 열려있죠. 52,000원대 예, 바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 있습니다. 추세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부분, 자, HLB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다가 올라왔다가 점핑했다가 다시 내려오고 추세를 그리면서 가고 있고 추세 잘 지키고 있습니다. 추세 야물딱지게 지켜주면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돌파했을 때 5만원대, 돌파했을 때 52,000원대, 아까 말씀드렸던 54,000원대 여기서 꼬리가 나올 가능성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흐름 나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기관 매수세 들어왔고요. 외국인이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은 그래도 잘 잡아주고 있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잘 버텨주고 있는 가운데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다시 들어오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개인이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지만 흐름이 좋다라는 거. 그걸 봤을 때 이제 HLB 아직까지 좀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5일선을 딱 잡아줬는데 꼬리가 좀 길게 나온 거 일봉상 좀 보기가 좋지 않지만은 그래도 어제보다는 오늘의 흐름이 좋다라는 겁니다. 어제는 조금 보기 싫은 그림이었는데 예, 오늘 잡아줬다라는 거 아주 양호하다. 그래서 가격을 지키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세력이 가격을 지키려는 의지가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HLB가 급락을 만들었던 이 시점은 강한 저항대라는 거예요.
자, 51,000원대죠. 51,000원대. 일단 여기를 제압을 해야 되는데 이걸 뚫을 수가 있는지가 중요한데 이제 방탄유리거든요. 방탄유리라서 꼬리 만들고 또 빠지면은 말씀드렸듯이 여기 있는 추세를 이탈하면서 단계적으로 45,000원대 그리고 42,500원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21선 지금 이제 이격을 좁혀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옆으로 기어주다가 저렴한 가격에서 세력이 매집하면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할 건 없다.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계속 잔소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내일 이제 방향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하고 모레 아주 중요합니다. 돌파한다면 저항대 강하게 뚫으면서 5만원대 돌파한다면은 강력한 상승도 나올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흐름이 딱히 특이사항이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소림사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분석해드린 내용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예, 가격 여기서 꼬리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미리 말씀해드렸고 정확하게 꼬리 나왔고 45,000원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 말씀드렸고 45,000원대에서 내려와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도 말씀해 드렸는데 그것 또한 참고하셔가지고 만약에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지난 영상 소림사의 지난 분석 영상 HLB 전부 다 시청해 보시면 대략적인 큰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 아직까지 세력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은 매집 구간이고 흔드는 구간이라는 거. 그리고 월봉상 발산하게 된다면은 단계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매물벽은 두껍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일단은 얘는 6만원대에서 큰 힘싸움이 벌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전면전을 위한 이제 각계 전투 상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만원을 뚫고 나면 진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6만원대에서 이제 진정한 전쟁이 치러지는 겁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전투 준비 잘 하시고 진짜 싸움을 대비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단타방. 자, 1년간 우리 회원분들 누적 수익 보십시오. 자, 5천만원 수익. 자, 기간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3억 1천만원 수익. 단타를 통해서도 이러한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이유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급등을 노리는 단타를 매일 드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저러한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 소림사와 함께 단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멤버십 열혈강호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